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쉬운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여 독생자를 주셨다. 이는 누구든지 그의 아들을 믿는 사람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으로 노력으로 절대 얻을 수 없는 것이란 제목으로 구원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라는 말 아십니까? 인류사의 위대한 정복자로 불리는 나폴레옹의 명언이죠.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그리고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상황과 환경 이런 것과 무관하게 나의 노력, 나의 열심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마음가짐으로 많이 쓰임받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미치오 카쿠라는 과학자는 시간만 있으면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할 수 있다는 말을 합니다. 불가능이라는 것은 시간에 의해 결정되며 물리적인 시간만 주어진다면 신의 영역까지도 밝혀낼 수 있다고 주장하곤 하죠. 이 땅의 많은 이들은 이러한 불가능에 대한 우리의 능력과 모습을 뛰어넘는 것에 대한 호기심과 갈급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을 개선하는 마음가짐으로 모든 것이 나의 노력과 시간에 달려있다고 다짐 또한 하곤 하죠. 사실 이 미치오 카쿠가 말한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시간만 있으면 모든 것을 밝혀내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인간이 어떠한 노력과 시간이 있다 하더라도 갖지 못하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영원히 살지 못해요. 세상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전한다 한들 생명이 연장될 수는 있어도 영원한 생명은 얻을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은 절대 권능자이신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니까요. 위에 얘기한 미치오 카쿠가 말한 것처럼 어쩌면 우리에게 무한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모든 것을 밝혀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우리는 무한한 시간을 소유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의 모습으로 사망이라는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의 원상태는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가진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상태를 벗어난 인간은 유한한 생명을 가지게 되고 이 땅의 짧은 생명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생명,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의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예수님의 그 값진 보혈로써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기쁨, 즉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 우리 지난주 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하나님의 창조 상태를 벗어나는 것, 신. 이것이 죄라고 우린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상태를 벗어난 이 땅의 인간들은 슬픔, 고통, 좌절, 질투, 시기 등 이러한 죄의 본성과 함께 강도, 살인, 사기 등 흉악한 죄의 모습까지도 갖게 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의 상태를 벗어난 이 땅의 우리들이 짊어져야 할 죄의 대가입니다. 이러한 많은 범죄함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것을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값진 보혈을 믿는 자, 그 피의 값을 잊지 않고 감사함을 가지는 자, 그런 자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 상태로서 회복될 수 있는 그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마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알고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 들어봤죠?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 이 또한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님의 보혈을 믿게끔 그 믿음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에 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해서 믿는 것도 아니며 내가 예수님을 안 믿고 싶다고 해서 안 믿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 자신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정하시고 택한 그 구원받은 자들을 믿음의 자리로, 믿음의 모습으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이라고도 부르곤 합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사실 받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아닌 전적으로 주는 사람의 생각에 달려있죠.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이 선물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종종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천국이 뭐길래, 죽음이 뭐길래, 난 모르겠다. 지금의 내 삶에 충실할래. 그런데 구원은 나중에 후에 있을 영원한 생명과 기쁨의 모습뿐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이 땅에서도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것을 신학 용어로 already not yet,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말로 표현됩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의 마지막에 무엇을 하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곤 합니다. 그 주기도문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구원의 모습 또한 다 이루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전도사님, 그럼 이 세상에 수많은 범죄들이 아직도 있는데 이게 무슨 구원이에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구원받은 자인가? 구원은 무엇이지? 사실 어쩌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런 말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선 여러분에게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이런 말을 하곤 하는데 도대체 구원이 뭐길래 왜 나를 구원받은 자라 하는지. 맞아요. 세상에는 아직도 많은 범죄함이 있고 우리 눈앞에 있는 모습은 기쁨과 사랑이 아닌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신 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이러한 눈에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범죄함 속에서도 그 마음이 정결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수많은 범죄함 속에서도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회복되는 자. 이것이 이 땅에서 말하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겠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는 이러한 온전한 마음을 갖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몸이 아프면 어딜 갑니까? 병원을 가죠. 이것저것 치료받습니다. 마음이 답답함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상담사나 친한 친구에게 위로를 얻곤 해요. 그럼 영혼이 아프면, 여러분의 겉모습이 아닌 여러분의 속사람이 아프고 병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죄로 얼룩진 인간의 영혼은 모두 다 똑같이 온전한 상태가 아닌 병들고 병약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 따라 어떤 이는 극악무도한 범죄함을 보이기도 하고 어떤 이는 시름시름 앓기도 하는 거죠. 이 땅의 모든 사람의 영혼은 병약합니다. 아주 연약하고 모두 아픈 상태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하나님이 구원하신 자는 이 병약한 영혼, 아픈 영혼이 치유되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더 이상 병들고 아픈 나의 속사람이 아닌 건강하고 튼튼한 나의 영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치유된 건강하고 튼튼한 나의 영혼은 이 땅에서의 짧은 시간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서 하나님 나라에서의 온전한 기쁨과 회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구원에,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구원을 절대로 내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닌 지금 이 땅에서도 그리고 먼 훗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저는 이 원고를 작성하다가 구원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제 어릴 적 모습이 생각났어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엔 도시락을 싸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요즘 너무 흔한 이 보온 도시락통이 비싸고 귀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릴 적 제 마음에 그 보온 도시락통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온 친구들이 참 부러웠죠. 그래서 어머니한테 엄청 땡깡을 폈습니다. 나도 보온 도시락통 사줘. 그런데 절대 안 사주셨죠. 그러던 어느 날 친척 누나가 물려준 보온 도시락통이 저에게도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핑크색의 꽃무늬가 있는 참 남사스러운 그런 통이었어요. 저는 어머니한테 또 땡깡을 폈죠. 창피해서 들고 다니고 싶지 않다고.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날 저의 손에 그 보온 도시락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참 창피했어요. 친구들이 놀릴까봐 걱정도 되고 핑크색의 꽃무늬가 웬 말이냐 이런 생각만 들었죠. 그래도 배는 고프니 도시락통을 꺼내서 밥을 먹는데 너무 맛있는 겁니다. 따뜻한 국과 따뜻한 쌀밥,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그 전에 들고 다니던 네모난 도시락통에 담긴 그 차가운 도시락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맛있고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은 창피한 핑크색이자 꽃무늬이자 엄청나게 무거운 그 보온 도시락통을 소중하게 들고 다녔죠. 그 이유는 다시 그 차가운 도시락을 먹고 싶지 않아서였습니다. 그 도시락통은 비록 겉모습은 멀쩡하고 들고 다니기에도 가볍고 친구들이 놀리지 않는 그런 도시락통이었지만 다시 그 안에 담긴 그 차가운 밥을 먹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누가 놀리더라도 무겁더라도 그 보온 도시락통을 항상 들고 다니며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저에게 예수님, 하나님의 은혜는 이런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고 교회 다니고 하는 게 힘들어 보일 수는 있지만 그 차가운 도시락을 먹고 싶지 않은 마음처럼 다시 예수님을 모르던 그 차가웠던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마음. 어쩌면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자의 모습은 조금은 부족해 보일지라도 창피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안에 담긴 따뜻함, 그 따뜻함에 나의 영혼은 평온을 느끼는 것입니다. 비록 나의 겉모습은 달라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내 영혼은 조금씩 건강해지고 튼튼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챌린지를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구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구원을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각자가 생각해 보길 바래요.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이런 구원의 모습, 죄의 모습, 이런 것을 그저 지식을 배우는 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이 배운 지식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가 항상 하나님을 향해 생각하고 또한 그 감사함을 나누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구원은 무엇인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 이번 한 주 친구들과 부모님과 함께 생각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향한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따뜻함과 평온함으로 인도해 주셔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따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 그리고 온전한 회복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구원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하나님에 대한 은혜, 구원에 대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